우리는 13장에서 베띠와 포도주 가죽 부대에 대한 말씀의 비유를 우리에게 들려주시면서 유다의 죄악과 교만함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당할 것임을 말씀하신 말씀이 우리 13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14장의 말씀은 재난에 대한 예레미야의 중보 기도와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해주고 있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1절에서부터 6절의 말씀은 유다 땅에 이 가뭄으로 인해서 기근이 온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왜 이것이 왔는가 라고 하는 말씀과 또 예레미야가 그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을, 그 당시 상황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의 배경은 이 요시야 왕이 애굽 왕에게 죽임을 당하고 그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어서 석 달이 왕으로 있었습니다. 그러자 애굽 왕이 올라와서 이 여호아하스를 애굽으로 잡아가고 그의 형인 엘리야김, 여호야김이란 이름으로 고쳐서 유다의 왕으로 삼습니다. 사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고 하면은 요시야 왕이 그 개혁 정책을 일으켜서 하나님을 잘 섬겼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제 앗수르와 애굽과의 싸움을 하나님께서 동조해서 이 앗수르를 치도록 만들었던 거예요. 근데 이 요시야는 그 앗수르를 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므깃도에서 죽임을 당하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사실 유다는 그때 멸망을 당한 겁니다. 그래서 애굽 왕이 와서 이제 유다를 점령하고 그 아들을 왕으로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들인 이 요아스도 이 아버지를 따라서 바벨론에 조하는 동조의 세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를 패하고 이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이분은, 이 아들은 친애굽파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애굽파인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웠던 거예요. 그래서 11년 동안 다스리는데 바로 그때에 유다 땅에 극심한 가뭄이 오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 형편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극심한 가뭄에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물을 얻으려 해도 물을 얻을 수 없었고요. 또 밭에 파종을 해도 파종할 수가 없었고요. 오늘 여기 보니까 암사슴도 새끼를 낳아도 새끼에게 젖을 줄 수 없어서 새끼도 죽임을 당하고, 들나귀도 풀이 없어서 이제 쓰러져 죽는 그런 극심한 가뭄이 오게 된 것입니다.
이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뭄을 주었다고 예레미야에게 말하니까 예레미야가 7절에서부터 10절의 말씀 뭐라 말씀하셔요? 우리 죄악이 많을지라도 버리지 말라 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유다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모든 가뭄으로 말미암아 오늘 기근이 왔고요. 기근이 오면서 뭐가 함께 또 왔냐면 사람들이 죽어가니까 전염병이 확산되었다는 말씀이지요. 그러니까 오늘 이 예레미야가 이 환경, 하나님이 하시는 이 일이시지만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8절에 보니까 우리의 소망이 아니십니까? 또 고난당할 때 구원하시는 구원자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9절에 보니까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 받은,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를 백성으로 불러주신 우리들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죄가 있다 할지라도 이 가뭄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죽게 하지 말아달라고 이 예레미야가 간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재앙에 대한 이 하나님의 어떤 모습으로 이들을 수수방관하고 있는가, 그 모습에 대해서도 8절에 이 예레미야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 땅에 거하는 거류민처럼 잠시 머물러 사는 이방인처럼 우리를 대하고 계시며, 또 하나님 하룻밤 유숙하는 나그네처럼 우리를 대하고 계시는가. 그리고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 유다가 이 가뭄으로 전염병으로 이 죽음을 당한 이때에 이 재난을 구할 수 없는, 또 전쟁이 일어나서 그 장군이 이 싸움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우왕좌왕하는 그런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런 모습으로 기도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수수방관하고 있습니까? 아무리 하나님께서 기근과 그리고 가뭄과 그리고 그 전염병으로 우리가 죽어가는데 그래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소망 아닙니까? 그래도 우리 약속 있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수수방관하고 있습니까? 라고 항의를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10절에서 12절에 그 응답을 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단도직입적으로 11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는 이 백성을 위해서 복을 구하지 말라. 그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세요. 이 복을 구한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지금 이 기근에서 벗어나게 해달라. 앞에 있는 말씀처럼 주님 수수방관하지 마세요. 수수방관하지 마시고 빨리 우리들에게 이방인 사람들이 강 건너 불 보듯 구경하지 말고 우리 약속의 백성이니까 구원해 주세요. 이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 왜 하지 말라고 하느냐? 10절의 말씀에 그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고 그 발을 그 길에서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죄를 위해서 내가 지금 벌을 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유다 백성이 금식하든지 그리고 번제와 소제를 내게 드릴지라도 난 오히려 그것을 바꿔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멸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분노가 얼마나 쌓여있는을 우리가 볼 수 있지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열왕기 상하를 배우면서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사사기의 말씀을 이렇게 쭉 배우면서 우리가 오지 않았습니까? 이 역사를 보지 않았어요. 이 소선지의 말씀도 우리가 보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보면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돌아오라고요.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께서 그 종들을 보내주시고 그 종들이 가가지고 외칠 때 그들이 받아들입니까? 오히려 때려 죽이잖아요. 하나님 말씀 외치면 외칠수록 이들은 더 우상에 가잖아요. 그것이 천여 년 이상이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와 하나님과 섬기는 바른 관계를 가지라고 얘기했는데 그것이 천여 년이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마지막 이 유다를 하나님께서 그래도 사랑하고 마지막 희망과 소망을 이렇게 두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의 열 지파를 어떻게 했습니까? 앗수르에 멸망시켰잖아요. 그들에게 얼마나 좋은 선지자들을 많이 보냈습니까? 여러분, 엘리야나 엘리사나 그리고 호세아나 또 아모스나 이런 분들을 보내가지고 돌아오기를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럴 때마다 그들은 어땠습니까? 하나님 말씀 들을수록 그들은 우상을 더 섬겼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북왕조를 멸망시켰잖아요. 근데 이 유다도 그 길을 계속 따라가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 보존시켰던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성전이 있지 않았습니까? 약속의 언약에 그 아브라함의 모리아산에 그 언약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키는 거예요. 그 여러 가지 환경을 보여줬는데 이 유다도, 남쪽 유다도 돌아오질 않잖아요. 끝끝내 돌아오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분노가 너무너무 컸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야김 이 시대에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얘기하는 거예요? 번제도 드려도 안 받아줄 것이고 너희들 소제를 드려도 안 받아줄 것이고 너희들 금식해도 내가 오히려 그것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바꾸겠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13절에 예레미야가 무엇을 얘기합니까? 우리 이 백성을 이렇게 죄짓고 하나님께 등진 원인이 누구냐? 이 선지자들의 가르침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13절의 말씀 보면 이들이 뭐라 그럽니까? 칼도 기근도 이 땅에는 오지 않을 것이다. 이 선지자들의 얘기가 오늘 이 땅에 맥혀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선지자들이 무엇을 강조한 거예요? 행복과 평강만을 강조했단 말입니다. 하나님, 지금 이 백성들이, 이 유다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분노를 사게 된 원인은 그 선지자들의 가르침 아닙니까? 그러고 항의한 거예요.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14절에서 18절에 응답하고 계시잖아요.
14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않은 선지자들이라는 거예요. 이들은 거짓 계시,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예언하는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데 이 유다 땅에 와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서 그 붙어있는 수많은 선지자들이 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거짓 계시를 가졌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껏 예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헛된 것과 점술과 섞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오늘 이 예레미야 그러잖아요. 우리 백성들이 이렇게 멸망당하는 저 선지자들, 하나님의 이름으로 얘기하는 저들이 얘기했기 때문에 이 백성들이 따라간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나는 그렇게 보낸 적이 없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15절 18절 아닙니까? 이 거짓 선지자들과 그 말을 들은 백성들에게 칼과 기근으로 멸망시킬 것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들이 들에 나가면 칼에 죽고 성읍에 들어가면 기근과 전염병에 죽고 이 선지자나 제사장들은 이방 땅, 그 예언했던 그들을 이방 땅으로 유리시켜서 멸망당하게 하고 그 백성들의 아내나 아들이나 딸들은 같은 신세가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지요? 하나님께서 니들이 지은 악과 죄대로 그들의 퍼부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얘기를 들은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 저 백성들이 무슨 것을 압니까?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언하니 그 말을 백성들이 따랐던 것 아닙니까? 그렇게 호소하면서요. 19절에서 22절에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뭐라고 호소하는 거지요? 이 유다를 완전히 버려주지 않기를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얘기? 20절의 말씀 보면 우리 조상의 죄악을 우리가 인정합니다. 우리 조상이 하나님의 길을 떠나고 거짓된 것을 따른 것을 인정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과 유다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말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의 선지자라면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해온 모습을 알고 있고요. 그 선지자들이 이야기해온 이야기들을 알아서 거짓자들이 와서 획책한 것을 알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 시대에 마찬가지예요. 의로운 성도나 그리고 의로운 목사들은 얼마 되질 않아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아합 시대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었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나타난 선지자들이 있지 않았어요? 근데 그 선지자들 중에서 모두가 아합의 편에 붙었고요. 이 시드기야라고 하는 한 선지자 외에는 없었어요. 근데 사람들은 누구를 환호해요? 거짓을 환호하더란 말이에요. 자, 이게 예레미야가 유다에 대한 모습을 보고 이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이제 이 예레미야가 유다를 향해 기도한 이야기가 뭡니까? 하나님, 우리 조상의 죄악은 있었더라도 우리와 주님과 맺은 이 유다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민족으로 세운 이분, 이 언약을 잊지 말아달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19절에 뭐라 그래요? 유다를 온전히 버리지 마시고 시온을 싫어하지 마시며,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를 치료해달라. 그리고 22절에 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아니십니까? 창조주 하나님 아니십니까? 거짓 선지자들, 거짓 것들, 거짓 것으로 가지고 와서 이 얘기해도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비를 내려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이 말씀 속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뭐지요? 참 중요한 게 사람의 혀고요. 이 혀를 통해서 가르치는 자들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오늘 이 14장의 이 재앙이 왜 왔다고요? 우리 주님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니들 악 위에 내가 악을 퍼부을 뿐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오늘 예레미야가 기도한 것이 뭡니까? 아, 선지자의 말을 들어서 그래요 라고 얘기했더니 하나님 뭐라 그럽니까? 그런 거짓 선지자들, 내가 보낸 선지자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예레미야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선지자들이 어떻게 얘기했다고요? 그 13절에 얘기했잖아요. 행복을 가르쳤습니다. 전쟁과 기근이 없는 평화를 가르쳤습니다 라고 주님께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우리가 힌트가 있는 거예요. 무엇을 얘기합니까? 보세요. 이 거짓 선지자의 입술에 나온 이 말에 의해서 되어지는데요. 이 거짓 선지자들의 이 가르침은요, 죄악의 선봉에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거짓 선지자들의 가르침은요, 하나님 말씀 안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안 하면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듣질 않잖아요. 성도들에게 와서 예수 아니고 불교 얘기하면 듣겠습니까? 안 듣잖아요. 이 불교 얘기를 하기 위해서 불교의 사상을 우리에게 다 집어넣으려면은 하나님 얘기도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세상화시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일반화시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지하게 무서운 말이에요. 하나님을 일반화시킨다? 그래서 WCC나 WEA, 뭐 로잔대 이 사람들을 바르지 못하다고 하는 얘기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일반화시켜요. 다른 신들과 같이 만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세상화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절대 하나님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하나님을 얘기하면 바보가 된단 말이에요. 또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은 어때요? 일반 사람도 어때요? 종교인들도 어때요? 기독교인들도 어때요? 하나님을 일반화 우리처럼 시키는 걸 좋아하잖아요. 우리의 생각 속에 들어와 있기를 원하잖아요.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 속에 들어가야지. 하나님 우리 생각 속에 두려워하는 것은 이거는 잡신이, 거짓신이. 우리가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 속으로. 여러분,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는 어떤 자들이라고요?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라 그러잖아요. 하나님 우리 속에 데려왔어요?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어떻게 만났습니까? 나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보세요. 하나님은 어디로 끄집어내렸어요? 인간으로 끄집어내린 얘기라고요. 이 사람들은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이 얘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면 하나님을 일반화시킨 데서 나온 거예요. 이 자유주의 신학자들 속에서 나왔던 것이고요. 그것이 복음적으로 나왔다는 얘기가 신정통주의로 나왔던 거예요. 신정통주의. 예? 신정통주의는요, 하나님을 일반화시킨 거예요. 그 신학이 칼바르트 신학이에요. 이것이 모든 신학교와 오늘날 사상을 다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칼바르트 신학에 의해서 WCC가 나왔고 WEA가 나왔고 이 로잔이 나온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시켰어요? 일반화시켰어요. 하나님을 세상화시켰어요. 그래서 사회구원이 나온 거예요. 사회구원. 그래서 거기서 공산당이 나온 거고요. 공산당에서 좀 유하게 나온 게 사회주의예요. 지금 이 온 세상이 사회주의로 나오잖아요. 그 일반화시키니까 동성연애가 합법화되는 거죠. 그걸 인정하는 거죠. 그들을 갖다 이해해 준다 그러는 거지. 종교 간의 대화를 얘기하고요. 그리고 다른 종교도 구원이 있다고 얘기하는, 이게 바로 일반화입니다. 그것이 뭐예요? 그들이 얘기하는 것이 하나님의 인격적으로 만났다는 거. 하나님 어디로 끄집어내린 거예요? 우리에게 끄집어내린 거예요. 나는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났다는 얘기를 잘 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안 맞아요. 왜 안 맞죠? 성경에 인격적으로 하나님 만났다는 것은 한 번도 없습니다. 없어요. 인간이 만든, 칼바르트가 만든 얘기. 여러분, 우리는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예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일반화 세상화가 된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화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 일반화시키니까 누구하고 좋아져요? 사람들과 비유가 맞춰지는 거고요. 이 세상을 행복의 빛으로 만드는 거고요. 이 세대에 따라서 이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이 바꿔지는 거예요.
이게 오늘날 교회에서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어떻습니까? 너무나 사람들과 친하니까 generous하지요. 얼마나 여유 있고 얼마나 풍부하고 얼마나 지혜로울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는요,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게 성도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이 복음은요, 항상 하나님의 천국이에요. 우리 주님이 복음이잖아요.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쳤어요? 천국과 지옥만 가르쳤어요. 그래서 주님이 그래, 나를 따르라 그러잖아요. 주님을 따르는 선지자들, 주님을 따르는 성도는 천국과 지옥에 대한 기쁨과 두려움이, 내가 범죄해서 지옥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분의 영광스러운 나라에 들어갈까. 이것이 우리 기독교란 말입니다. 이것을 가르치지 않는 목사들은 세상을 가르쳐요. 세상이 저리로 싸지요. 세상을 정죄하지 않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우리를 이해 잘해줘요. 우리는 우리를 이해해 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이해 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우리의 이해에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해 속으로 우리가 그분 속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이에요. 오늘 보세요. 예레미야 그랬잖아요. 하나님 선지자들이 지금 하나님의 이름으로, 제사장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서기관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다 풀어주니까 백성들이 좋아서 글로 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그러잖아요. 내가 언제 그들을 보냈냐? 너만 보냈잖아. 너를. 너만 보냈잖아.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동영상이나 많은 목사님의 설교 들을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오늘 이 죄가, 이 가뭄과 고난 왜 하나님께 퍼부어줬어요? 이들에게? 이게 사실 마지막 기회거든요. 이 여호야김을 엘리야김 이사 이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시드기야로 지나가거든요. 이 기간이 얼마 없어요. 마지막 하나님이 몸부림이에요. 이 기근을 주면서 마지막 몸부림, 정말 하나님께 돌아오는 마지막 하나님의 몸부림이었거든요. 근데 결코 이들이 들어오질 않아요. 세상 물 맛보고 세상 복음에 섞여서 혼합되면요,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기억하세요. 하나님 말씀 속에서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셔요. 세상, 오늘 이 세상화가 된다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의 복음이 그렇잖아요. 우리가 복음은 같은데 우리 옷을 바꿔 입자. 이건 무지무지하게 위험한 말입니다.
이거는 복음이 아니에요. 복음은요, 옷을 바꿀 수가 없어요. 인간의 마음은요, 바꿔지질 않아요. 아담의 마음이나 우리 지금 마음이나 똑같아요. 왜? 우리 영혼이 있기 때문에 똑같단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한 번도 우리 마음을 세상과 맞춰보라고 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의 복음은 어때요? 세상과 맞춰 있잖아요. 한번 영의 눈을 뜨고 한번 기도해 보세요. 제발. 오늘 본문의 말씀도 잘못 들어서 거짓 선지자의 말에 선동돼도 그들과 한 패거리가 되어 멸망당하자. 여러분 설교 들을 때 잘 들으셔요. 인터넷 방송 들을 때 정말 잘 들으세요. 이게 하나님 말씀이 아닌지 항상 성령님과 기도하시고, 그리고 천국에 대한 이야기. 우리는 천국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교회지. 우리 행복, 평안 이걸 위해 있는 게, 천국을 갖고 주님이 다스리면 그분이 나를 케어할 때 그게 행복이고 평안이에요. 그 평안을 누리는 우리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기도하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말씀을요 그대로 보셔야 돼요. 제발 제발. 성경 안에 그분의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세상의 마음으로 견주어서 비교하지 마시고 성경 그대로 보세요. 성령님이 여러분 알게 해주시거든. 하나님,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 그대로 보고 그대로 듣고 따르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주님 따르는 건 어떤 거지요? 세상 것 다 포기하고 누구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오늘 이 시간 기도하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내 생각에 하나님이 내려오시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속에서 하나님 생각으로 이 세상 살게 하시고, 하나님 마음으로 이 성경이 주님 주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예레미야 같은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부르고 함께 기도하죠.